국민들이 내는 수신료로 운영되는 공영방송 KBS가 의도적으로 왜곡된 것을 퍼뜨리면서 잘못된 것을 따라가려고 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제가 동성애 동성혼 반대 국민연합 운영위원장으로서 어, 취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BS에서 어, 삼월 십팔일하고 십구일 어, 아홉 시 뉴스 어, 시간에 다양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어, 정말 어, 왜곡된 어, 편파적인 그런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혼 출산을 한 사람을 KBS 프로그램에 출연시키겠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윤리도덕을 지키고 KBS가 바른 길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어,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우려하는 부분이 뭐냐 하면은 어, KBS에서 다양한 가족이라는 어, 타이틀을 내, 걸고 있는데 이 다양한 가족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위험한 단어입니다. 어, 왜냐하면은 유엔에서는 이 다양한 가족이라는 의미 안에 이 동성결혼이 포함되고 있다는 그런 보고서 내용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KBS에서 이 다양한 가족을 이제 말하면서 몇 가지 잘못된 어, 주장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뭐냐 하면은 한부모 가족, 우리 흔히 말하는 한 명의 부모가 있는 경우를 어, 정상 가족이 아닌 것처럼 우리 현행 어, 법률에 의해서 가족으로 인정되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어, 왜곡했습니다. 그건 아닙니다. 현재 우리나라 어, 법률은 어, 혼인과 혈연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한부모 가족도 포함이 됩니다. 어, 또 한 가지는 어, 위급 상황에 그 동거인이 어, 수술 동의 같은 거 할 때 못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위급한 상황에서는 어, 동의서가 없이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걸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KBS가 의도적으로 어, 잘못된 내용을 보도하면서 마치 어, 위급한 경우에는 어, 동거인이 어, 동의를 할 수 없는 것처럼, 또 한부모 가정은 우리나라에서 인정이 되지 않는 것처럼 이러한 잘못된 내용으로 자기들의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제가 어, 내용 중에 걱정이 되는 것이 뭐냐 하면 혼인 외의 출생자하고 혼인 중의 출생자를 구별을 없애자, 이런 어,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결혼 바깥에서 어, 난 사람하고 이거를 어, 구별하지 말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걸 볼 때 너무 참 어, 안타깝다 할까. 왜냐하면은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는 그렇게 혼인 외 출생자가 많지가 않습니다. 대략 이 퍼센트예요. 백 명 중에 두 명이 혼인 외 출생자입니다. 반면에 지금 우리가, 어, 말하는 그, 어, 외국, 어, 서구 사회에서는 그게 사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열 명당 네 명이 혼인 외 출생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것을 볼 때 정말 야, 저거 서구가 너무너무 타락했구나. 다행히 우리나라는 그 뒤를 따라가지 않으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마치 이 케이비에스는 서구, 서구에서 그렇게 혼인 외 출생자가 많은 거를, 어, 좋다고 생각하는지 또 그거를 뭐 권장하려고 그러는지 그거를 구별을 없애자 이렇게, 어, 하니까 너무 참 안타깝고 우리가 서구의 잘못된 타락한 문화를 따라가서는 안 되는데 오히려 공영방송 케이비에스가 그거를 부추기고 있다는 게 너무나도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 혼인 외 출생자로 태어난 사람은 우리가 배려를 해야 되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권장하거나 옹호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는 일반 방송, 방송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최대의 방송이고 국민들이 내는, 어, 수, 수신료로 운영되는 공영방송입니다. 공영방송이라는 것은 공영방송으로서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객관적인 사실을, 올바른 사실을 많은 국민들한테 알려야 되고요. 또 건전한 윤리도덕을 지켜야 됩니다. 근데 이 케이비에스가, 어, 어, 올바르지도 않고 왜곡된 것을, 어, 사용해서, 어, 서구의 잘못된 것을 따라가려고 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사실은 이, 어, 언론의 파워가 굉장히 셉니다. 어, 그리고 아홉 시 뉴스 시간이라는 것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 우리나라 국민들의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보는 그 아홉 시 뉴스 시간에 이러한 왜곡된 것을 이렇게 퍼뜨리면서 잘못된 것을 하려고 할 때 너무, 어, 마음이 아프고, 야, 이거는 정말 막아야 되겠다. 이 케이비에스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국민들이 막아야 되겠다. 정말 그런, 어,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주장하는 것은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바른 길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케이비에스가 잘못된 길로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저희들의 이 어, 진정한 마음을 우리 어, 여러 어, 언론사에서 분명하게 전달해 주시고 우리 대한민국만큼은 서구의 잘못된 어, 성문화를 따라가지 않고 올바른 윤리도덕을 지키고 우리나라의 미풍양속을 지키는 그런 어, 대한민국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고 어, 내려가겠습니다. 미풍양속 파괴하는 KBS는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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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 다양한 가족의 큰 문제점이 동성결혼을 합법화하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구호도 외치겠습니다. 동성결혼 합법화하려는 KBS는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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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